안녕하세요. 비바학원입니다. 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는요, 공부를 어떻게 하면 더 집중력 있고 알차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아침 시간에 영어 단어 암기하시는 분들 있나요? 저는 그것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아침에 공부하는 과목과 저녁에 공부하는 과목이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아침에는 어떤 과목을 공부하는 게 좋을까요? 아주 수학 어려운 문제나 뭐 킬러 문항 같은 거 있죠? 또는 과학 문제, 이런 것들을 아침 시간에 풀어야 됩니다. 아침 시간은 마치 우리가 이제 컴퓨터가 포맷이 되고 나서 갓 쌩쌩한 그런 상태이거든요. 잠을 푹 자고 나서 아침에는 머리가 가장 맑습니다. 이 맑은 시간에, 그리고 의지력이 가장 높아 있는 시간에는 가장 어려워하는, 뭔가 하기 싫어하는 그런 인지력을 많이 요구하는 그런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죠. 예를 들면 밤새 끙끙끙 대던 잘 안 풀리던 이런 수학 문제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쌩쌩한 시간에 풀어보면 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듯 자기가 뭔가 어려워하거나 뭔가 하기 싫어하거나 인지력이 많이 소모되는 그런 문제들, 그런 과목들을 아침 시간에 풀어야 된다는 거죠. 특히 수학이나 과학, 어려운 문제 이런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혹시 아침에 영어 단어를 암기하고 있다면 지금부터는 가장 어려운 과목, 어려운 부분을 아침 시간에 배치해 보십시오. 그럼 훨씬 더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저녁 시간에는 어떤 걸 공부하면 좋을까요? 사실 저녁은 가장 피곤한 때입니다. 뇌도 많이 지치고 낮 동안에 여러 가지 많은 일을 했기 때문에 가장 피곤하거든요. 이럴 때 수학 문제를 풀고 있다? 이건 정말 좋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시간에는 인터넷 강의를 듣거나 영어 단어를 암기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영어 단어는 잠들기 30분 직전, 1시간 직전에 암기하면 정말 좋은데요. 왜냐하면 자면서 우리 뇌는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는 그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들기 바로 직전에 영어 단어를 암기하고 잠이 든다면 우리 뇌는 이거 최신 정보네? 이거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야 되겠구나 생각을 하고 자면서 뇌 속의 해마가 우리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즉 영어 단어 암기했던 거를 장기 기억으로 쉽게 쉽게 넘어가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잠들기 바로 직전에 영어 단어 암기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인지력이 많이 소모되지 않은 그냥 앉아서 수동적으로 들을 수 있는 인터넷 강의, 이런 것들을 저녁 시간에 들어야 된다는 거죠. 이렇듯 아침 공부와 저녁 공부, 뭔가 전략적으로 그 시간에 맞는 과목들을 공부한다면 똑같은 24시간이지만 훨씬 더 효과적으로 또 집중적으로 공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공부할 때 그 무엇보다도 집중력이 중요하잖아요. 집중력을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시간대별로 과목을 달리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만약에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뭔가 스터디 카페나 자습실에서 장기간 공부를 해야 된다고 한다면 한 과목을 막 2시간, 3시간 이렇게 공부해서는 안 됩니다. 자습은 어떻게 하냐면요. 50분씩 끊어가지고 50분 영어, 50분 수학, 50분 과학 이런 식으로 빨리빨리 바꿔줘야 돼요. 왜냐하면 과학을 공부할 때, 수학을 공부할 때 쓰는 뇌랑 또 영어를 공부할 때 쓰는 뇌는 다르거든요. 그래서 과학 문제를 계속 풀다가 뭔가 이제 지루해져. 뭔가 이렇게 집중력이 떨어져. 그럼 영어 단어를 암기하는 겁니다. 영어 단어를 계속 암기하다가 뭔가 또 집중력이 떨어져. 그럼 또 수학 문제를 푸는 겁니다. 수학 문제를 풀다가 아, 이것도 이제 좀 지겨워. 그러면 이제 영어 듣기를 하든지 또 국어, 언어 영역 문제를 푸는 거죠. 이런 식으로 50분씩 단위로 끊어가면서 과목을 바꾸어서 공부한다면 집중력은 계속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팁을 더 드리자면요. 이렇게 50분씩 한 세 과목 공부를 하고 나서는 반드시 한 20, 30분 정도는 쉬어줘야 됩니다. 쉬어줄 때 뭘 하면 좋을까요? 네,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5분 동안 줄넘기 하는 게 좋습니다. 줄넘기 하기가 좀 그렇다면 한 10분 정도 천천히 산책하는 것도 좋습니다. 산책을 할 때 우리 뇌는 쉬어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2시간, 3시간 공부하고 나서는 10분, 20분은 쉬어준다. 몸을 움직이면서 쉬어주고요. 다시 50분씩 끊어가면서 과목을 바꾸어서 공부하는 게 이게 집중력을 올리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장 어려워하는 과목, 뭔가 힘든 과목을 공부하시고 저녁에는 인터넷 강의나 영어 단어를, 특히 잠들기 직전엔 영어 단어를 공부하십시오. 그리고 50분씩 끊어가면서 과목을 바꿔서 공부하는 게 집중력을 올리는 길입니다. 네, 오늘 이 영상도 여러분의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비바 학원이었습니다.